안녕하세요, 파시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게 저번에 만들었던 건데 그 윗부분은 다른 색으로 채우기로 했잖아요. 그리고 오늘은 음, 제 친구가 왔어요.
손이.
그 저번에는 레몬 <laughs> 캔디를 하다가 이제 유튜브를 관뒀답니다. 그래서
아.
<laughs> 이거를 같이 만들려고 해요. 응.
예지.
그래. 이 레진은 <laughs> 이 친구가 준 거예요. <clears throat> 네.
뭐야, 그렇게 했어?
<clears throat> 근데 말 좀 돼. 네, 여기다가 할 거예요. 우선, 네. <clears throat> 노란색으로 하기로 했어요.
왜 끝내서?
그럼 노란색 다 채워.
<laughs> 아, 싫어.
노란색 다 채워.
아, 그래, 다 채울 거야.
응, 뭐야? 뭔 점서야 이거?
이지 클레이.
진짜?
응. 야!
이지클 진짜 부드럽다. 뭐야 이거 초코야?
아니야, 원래 갈색이야.
<laughs> 야, 찍고 있는 거야.
영아, 저기 있어.
야, 이거 찍고 있다고, 지금.
알고 있다고. <laughs>
너 지금 있잖아, 저기 있잖아.
뭐지?
네, 그러면 주제와,
저기 있어. 네.
주제와 <laughs> 경화제를 짜보도록 할게요.
원래 이렇게 반짝거려?
응.
아, 겨우 열렸다.
이거 누구 거야?
어떡해지?
우리 거야?
아, 이제 내 거거든?
미안해. 미안해.
어?
내가 섞어볼래.
이 김포들은 뭘까?
뭐?
한 번씩 그래. 이지니까. <laughs> 네, 계속 시끄러운 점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.
하.
하.
하!
하! 안녕? 아, 그래. 너 자꾸 나한테 성대모사 시킬 거야!
어!
<laughs>
너 원래 여, 전에도 이렇게 했었어?
아니, 전에는 요렇게 놔두고 했잖아.
그래? 응.
빨리 해요.
근데 위도 보기죠.
안 할 거야.
<laughs> 이게 안 열려.
내가 열어줄게.
너 자꾸 나한테 성대모사 시킬,
생크림.
안 시킬 거야?
시킬 거야. 이걸 젓도록 할게요. 내가 저을 거야.
그걸 왜 그걸로 줘?
<laughs>
이거 안 열려.
이거 안 열려. 이빨로 열어볼까? 야, 계속 이거 밀지 말랬지. 네, 이렇게 레몬색과 섞어주었고요. 이걸 따라 보도록 할게요.
음, 음, 음.
따라, 따라.
열심히.
네, 제 친구가 짝짝대긴 해도 양해 부탁드릴게요. 헐, 야! 아, 그냥 침대 위에 잠바를 올려놔, 왜?
나 안 했는데.
이거 영석 거야.
나 안 했는데.
어떻게 밖에 나갔다 놓았어요, 침대.
나 안 했는데.
조용히 해.
똑똑똑거리자.
<laughs> 야, 니 내 머리띠를! 야, 너 진짜. <laughs> 너 진짜 이걸 어떻게 머리에 끼고 다니라고.
<laughs> 앞에 뒤에 있는 줄도 몰랐어.
야, 어떻게 그런 것도 못 느껴.
뭔가 깔려있는 느낌은 들었는데.
너 되게 많이 들고 갔다.
뭘 많이 들고 가?
이거
다시 넣으면 되지. <laughs> 다시 넣으면 되지.
<laughs> 싫어.
나
야, 우리 나가 놀자.
싫어.
아, 야, 나가 놀기로 했잖아, 조금만 있다가.
영상 다 안 찍었잖아. 춤도 춰야지.
야, 이것만 다 주고 간다.
이것만
왜 이렇게 깜짝거려?
헉, 야, 이거 뭐야? 물 아니야? 야, 그냥 있네. 그냥 클레이야. 야, 이거 대박. 야, 여기 잉크 다 묻어있다.
아닌데?
아이씨. 네, 이렇게 싹싹 긁어줘요. <laughs>
뭐 하는 거야?
이거, 이거 다 안 굳었을 때도 천천히 넣으면 안 섞이는데?
이야기하는 거야. 이응.
응, 더 넣자.
<laughs> 싫어.
응.
<laughs> 시간 보내려고?
맛있어.
이응. <laughs>
아직 다 안 넣었네.
그럼 네가 넣든가.
귀여워. 오!
오, 정말요.
반사신경. 뭐야 이거?
전기장판?
<laughs> 저기 한번 이렇게 생겼죠? 물 넣는 거야?
아마? 만지지 마.
다쳐.
닭을 줘야지 닭치지. 치킨 사줘. 어? 네가 치킨 사준다는 말 아니었어?
됐다.
<laughs> 이거 굽고 다른 색 넣는 건 안 찍도록 할게요. 이상으로.
마치도록 할게요.
야, 너 웃음소리 보여줘.
<laughs>
<laughs> 영미 웃음소리는 양띵님 출처. <laughs> 빠이빠이.